사람 죽이기로.
<laughs> 내가 너 그럴 줄 알았어. 어? 야, 배트맨을 묶어놓다니! 이제 배트맨 죽었다. 어? <laughs>
안 돼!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제품은요, 레고 Creator Expert 10261 롤러코스터라는 제품 되겠습니다. 상당히 큰 제품이고요. 기존에 조립했던 제품 중에서 가장 비싼 제품, 디즈니 그 제품이랑 가장 비슷한 내용인데 49만 9천원, 상당히 비싸고 미국에서는 379.99달러, 한 40만원 정도 되는 제품이고요. 무려 4124piece짜리 제품입니다. 롤러코스터 아주 멋지게 되어 있는데, 자, 아주 박스부터 크기가 보통이 아니죠. 자, 박스 뒷면의 모습인데요. 아주 웅장합니다. 이 제품 같은 경우 구입하실 때 고려해야 되실 게 이제 비용적인 <laughs> 측면도 있긴 하겠지만 높이가 53cm고요. 특히나 폭이 88cm입니다. 그리고 깊이가 41cm이기 때문에 집에 둘 데가 있는지 그거를 먼저 잘 보고 구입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 미니 피규어들이 다양하게 뭐 키도 측정하고 사진도 찍고 솜사탕, 와, 요거 미니 피규어 이쁘게 다양하게 이쁜 것들이 들어가 있고요. 자, 아주 멋지게 되어 있는데 파워 펑션도 연결이 됩니다. 파워 펑션 같은 경우에는 레고 8883, 88000 배터리 팩을 연결한다고 되어 있는데 제가 갖고 있는 8293 제품도 아마 연결은 될 겁니다. 그거 이따 한번 해서 연결해 볼 텐데요. 자, 이렇게 수동으로 돌리셔도 되고 파워 펑션으로 연결하셔도 되겠습니다. 박스를 개봉했는데요. 아주 수많은 블록들이 자, 이렇게 들어가 있고 박스가 두 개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 큰 제품 구입, 조립 안 해보신 분은 뭐 이런 경우가 없긴 하겠지만 아주 큰 박스 제품들 구입하시게 되면 이렇게 어느 정도 블록이 있고요. 이렇게 또 박스가 또 들어가 있습니다. 요거 자체가 무슨 레고 제품 같은 그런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 자, 뜯어주시게 되면 안쪽에 또 나오겠죠.
자, 나와라. 어우, 징글징글한 것들이 또 나오고요. 다 뜯었더니요. 와, 봉투 무진장 많네요. 이거 몇 번까지 있는지 이거 찾기도 힘들 것 같아. 우와. 자, 1번부터 정리를 쭉 해놨는데요. 설명서는 두 권이 들어가 있어가지고 한 440페이지가 됩니다. 자, 스티커 하나 들어가 있고요. 자, 각 번호당 뭐 3개, 4개씩 들어가 있는데 이게 11번까지 있습니다. 11번까지 있고요. 11번 또 4개, 5개야, 블록이. 그 다음에 요건 이제 번호 없는 블록도 요건 이제 밑에 발판이고요. 자, 이렇게 들어가는 체인들 자, 되어 있는데, 자, 블록 정리부터 해서 한번 만들어 보고, 자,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 완성된 모습인데요. 크기 어마어마하게 큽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거는 비용도 비용이지만 집에 두실 때 있는 걸 잘 보시고 하셔야 될 것 같고요. 지금은 파워펑션 연결해서 자동으로 돌아가게 했습니다. 파워펑션을 연결하게 해두시게 되면 자동으로 이렇게 돌아가기 때문에 이렇게 켜놓고 계시게 되면 아이들도 아주 그냥 재밌게 놀 수 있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네요. 조립의 경우에는 상당히 좀 단순 노가다가 많습니다. 이렇게 보시다시피 기둥하고 레일 연결하는 부분도 아주 상당히 단순 노가다고요. 그 다음에 테크닉 블록들이 구동하는 부분이 많이 들어가는데 난이도가 좀 있습니다. 난이도가 좀 살짝 어려워서 잘못하게 되면 이제 뭐가 좀 안 맞고 안 돌아갈 수도 있긴 하겠지만 설명서 맞춰서 하나씩 맞춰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디서부터 봐야 될까요? 자, 로고 이렇게 코스터라고 멋지게 들어가 있고요. 자, 여기 이제 탑승하는 부분 되겠습니다. 자, 탑승하는 부분 이렇게 되어 있고, 위쪽에 보시게 되면 멋진, 자, 갈매기인지 비둘기인지 이런 거 한 마리 들어가 있고요. 탑승장 반대편에서는 뭐 카메라 안 대고 무슨 뭐 저기 먹을 거 그런 것들 강아지들 들어오지 말라고 하는 거 부분 들어가 있습니다. 독특한 블록을 이용한 나무 블록이 저쪽에 하나가 들어가 있고요. 자, 이쪽에도 또 나무가 또 하나 들어가 있고, 자, 이쪽에 보시게 되면 솜사탕 가게에서 아주 귀엽게 생긴 솜사탕 기계 들어가 있는 한 부분 들어가 있고요. 여기는 티켓 판매하는 곳인데요. 레고 직원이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뒤쪽에는 사진을 판매하는 데가 있어 가지고요. 여기서 이제 촬영을 합니다. 저기 보시게 되면 카메라가 있어서 딸깍 촬영을 하게 되면 실제로 촬영한 건 아니겠죠. 저쪽에서 이제 내려온 다음에 사진 살 사람 사라, 뭐 그런 부분 들어가 있고, 자, 저쪽에는 주스 음료수를 아주 갈아서 파는 저런 거 들어가 있고요. 자, 중간중간에 이렇게 바닥분 아주 상당히 크게 해서 두 가지를 만들어서 이렇게 중간에 합치는 방식으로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쪽에 이제 파워 펑션을 연결해 놨는데 요거 이렇게 끄시게 되면, 자, 이렇게 멈추게 되겠고요. 자, 파워 펑션을 연결해 놓으시게 되면 수동으로 돌아가지가 않습니다. 이 부분이 이제 구동하는 부분인데요. 파워 펑션을 연결하게 되면 이게 잘 안 돌아갑니다. 잘 안 돌아가니까 너무 무리하게 돌리지 마시고요. 자, 요거를 돌려주시게 되면, 자, 저기 보시다시피, 자, 기차가 위로 올라가죠. 올라가서 계속 돌려주시게 되면, 자, 이렇게 자유낙하를 해서 자, 롤러코스터가 아주 멋지게 돌아가는데, 실제 롤러코스터 같은 경우에도 이게 위쪽으로 끌어올린 다음부터는 동력을 사용하지 않죠. 이것도 아주 그 방식을 사용하는데, 물론 다 그런 건 아니겠지만 그런 식으로 활용하고 있고요. 테크닉 축이 상당히 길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를 돌려주시게 되면 저쪽 축으로 가서요, 체인이 돌면서 자, 롤러코스터를 위로 올려줍니다. 올려주고요. 자, 올라가게 되면서 저 위까지 올라가는데, 여기서 회전을 하는 거 바퀴가 3개가 맞물려 돌아가면서요, 요거 롤러코스터를 돌려줍니다. 자, 돌려주는데, 자, 멋지게 이렇게 돌려주고요. 세 개가 같이 맞물려서 돌아가는 거죠. 여기서부터 자유낙하하면 저쪽까지, 자, 동력 없이, 자, 무난히 이동을 합니다. 기차의 경우에는 새로 나온 블록으로 알고 있는데요. 자, 아래쪽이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기 양쪽으로 걸어서 흔들림 없이 빠지게 되어 있고요. 바퀴로 잘 움직이게 되어 있고, 아래쪽에 이런 부분 들어가 있고, 연결이 계속 가능한데, 두 칸으로 하시게 되면 저 아까 그 타이어 돌아가는 부분 쪽에서 걸려서 안 되고요. 한 칸도 당연히 안 되고, 길게 이어서 하는 건 가능합니다. 자, 이렇게 6냥을 이용했는데요. 자, 요거 같은 경우는 원래 여기서 서야 되잖아요. 쓸 때는 자, 요걸 눌러주시게 되면 여기서 멈춥니다. 여기서 멈추게 되는데, 자, 요 밑에 있는 걸 돌려주시게 되면, 자, 살짝 걸린 다음에 돌려주시게 되면 여기서 튕겨내 가지고요, 저쪽으로 밀어버립니다. 밀어버린 다음에, 자, 저기에서 다시 요걸 돌려주시게 되면, 자, 6칸이 한꺼번에 쭉 올라가지요. 자, 올라가서, 자, 돌려주십시다. 아이고, 자, 좀 단단하다. 6개씩 들어가니까 뭐 걸렸나 보다. 자, 밀어서, 자, 계속 가보시죠. 자, 6칸짜리. 자, 가봅시다. 실패할래나? 자, 여기 가서 딱 와서 걸리죠. 자, 이쪽 보시게 되면 이제 세 명이 타고서 이동하고요. 여기 이제 따로 이제 출발한 사이에 다음 차가, 자, 요걸 잡아 당겨 주시면 레일이 요렇게 이동해 가지고요. 다음 차 이렇게 준비 대기하셨다가 사람 타고, 자, 내려오면 다시 또 출발하실 수 있습니다. 이 레일 같은 경우에는 처음 나온 건 아니고요. 저번에 블랙팬서 제품 보시게 되면, 자, 요렇게 레일이 같은 방식이 들어가 있습니다. 물론 이제 기차도 들어가 있는데 요거는 좀 그거랑 다른 방식이고요. 우리 연사가 지금 박살을 내서 어디 밑에 바퀴가 안 보이는데 돌려보니까 요거는 이제 제대로 그냥 잠깐만 굴러가는 정도입니다. 미니 피규어는 9개가 들어가 있는데요. 자, 이렇게 사진 찍는 아버지 캐릭터 돼 있어가지고 단비스가 이제 우리 연서 사진 찍어주는 건데, 크리에이터 제품 같은 경우에는 보통 얼굴이 two face가 아닌 경우가 많은데 요건 이제 two face가 방식으로 나와 있어가지고요. 이건 이제 롤러코스터 타면서 놀랄 때 그런 모습들 보여주고 있고요. 이거 같은 경우에는 소년은 아니긴 하지만 얼굴 표정은 완전히 뭐 소년이네요. 롤러코스터 타면서 놀라는 모습을 잘 보여주고 있고요. 처음에 이런 미소로 올라갔다가 이런 미소로 내려오겠죠. 물주 할아버지입니다. 자, 저기 롤러코스터 같은 거 타실 때 보시게 되면 키 제한 있어가지고 저쪽에 있는데, 키를 측정해서 뭐 몇 센치 이상 안 되면은 탈 수 없게 되어 있죠. 그런 방식으로 롤러코스터에 나이 제한도 있어가지고요. 나이 드신 할아버지는 타지 못하고 돈만 <laughs> 내시는 그런 안타까운 현상도 있습니다. 머리 하얀 머지에 대열대유, 얼굴 뒤쪽은 뭐 이렇게 비싸! 라고 하는 표정. 자, 엄마인가요? 자, 이쁘장한 캐릭터에 자, 요렇게 되어 있고, 직원인가? 자, 요거는 투페이스가 아니네요. 자, 이것도 여자 캐릭터인데요. 자, 이렇게 아이 뭐 롤러코스터 뭐 별거 있겠어 라고 올라갔다가 티켓을 들고 있는 미니 피규어인데요. 티켓은 스티커가 아니고 프린팅 되어 있는 거고, 자, 멋지게 선글라스 끼고 갔다가 이 아저씨는 얼굴이 어떻게 변할까요? 뒤에 없네. 눈이 다 사라져 버리는구나. 핸섬한 남성 같은 캐릭터인데요. 남성이 아니고 여성이더라고요. 자, 옷 입은 것도 그렇고, 자, 뒤쪽에 보시게 되면, 자, 난 이렇게 이렇게 즐겨야지 하시는 분. 직원이 두 분이 들어있는데요. 이렇게 남성 하나 여성 하나 들어가 있습니다. 남성은 투페이스가 아니고 그냥 얼굴 한쪽으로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모범생 같은 스타일의 뒤쪽에 레고 로고 들어져 있고, 여성분의 경우에도 뒤쪽에 레고 로고가 들어져 있는데 머리카락 길게 되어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얼굴. 마지막으로 솜사탕을 들고 있는 소녀 캐릭터 되겠습니다. 솜사탕 아주 멋진 블록으로 들어가 있고요. 자, 얼굴 빼시게 되면 자, 좀 약간 심쿵한 표정으로 자, 이렇게 들어가 있는 여성 캐릭터 되겠습니다. 미니 피규어는 이렇게 열어주신 다음에 다리 접어서 앉혀서 손은 앞쪽으로 가지런히 놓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자, 이렇게 한 다음에 이렇게 내려주시게 되면 잘 떨어지지 않겠죠. 이거 대충 가시게 되면 실제로 돌다가 떨어지더라고요. 출발합시다. 저쪽 올라가시고 이쪽도 두 번째 거 잘 걸어주신 다음에 자, 걸어주시게 되면 안 가냐. 자, 아주 그냥 멋지게 돌아가면서 보실 수 있는 그런 제품 되겠습니다. 자, 요거 넣어놨구나. 자, 계속 갑시다. 자, 무한루프 돌 수 있는 그런 아주 멋진 제품으로, 아주 진짜 처음에는 이 기둥 같은 거 만들고 올라가면서 아, 이거 너무 한다 싶은 생각, 너무 노가다다, 힘들어 죽겠다 싶은 생각이 들긴 했는데, 나중에 이거 저기 뭐 파워펑션 달고 딱 돌아가는 모습 보니까 진짜 멋있긴 하더라고요. 예, 멋있긴 하고 참 대단하게 잘 만들었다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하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누누이 강조하지만 진짜 들어갈 자리가 없더라고요. 저 같은 경우도 지금 책장 사이즈가 좀 짧아가지고 좀 큰 거를 다시 구입을 했습니다. 자, 하여튼 뭐 아이들 같은 경우 잠깐 보시면 좋아하긴 할 것 같은데, 우리 현석 갖고 놀다 보니까 또 금방 또 부서지기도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벌써 몇 번째 고쳐가지고 하고 있는데, 자, 하여튼 뭐 재밌게 갖고 놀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격이 좀 비싸서 그런지 잘은 안 팔리더라고요. 여기 아직 저 레고 홈페이지에서도 판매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레고 공식 쇼핑몰 가셔도 저기 뭐 판매되고 있으니까 뭐 천천히 구입하시거나 나중에 세일하실 때 구입하시는 것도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요거 돌아가는 것 같은 경우 잘 돌아가긴 하지만 중간중간에 뭐 블록이 빠지거나 이런 부분 같은 경우에는 좀 본드 조금 우리 연습 때문에 종종 떨어져 가지고 본드를 붙이고 싶은 충동이 좀 일어나기도 하는데, 자, 아주 그냥 멋진 테크닉과 아주 그냥 멋진 설계로 만든 그런 제품인 것 같으니까 기회 되시면 재밌게 한번 만들어서 즐겨보시고, 그냥 뭐 보통 이렇게 보시면서 대리 체험하시는 것도 어떨까 싶은 생각이 드네요. 자, 하여튼 그런 제품 참고해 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행복하고 멋진 롤러코스터 같은 하루하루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어머야, 난 죽었다. 저거는 저 프렌즈에서 나왔던 롤러코스터하고 그 다음에 뭐 조커랜드, 뭐 놀이공원 뭐 세트 이렇게 되어 있었는데, 아무튼 저게 좁아가지고요, 책장을 좀 그 넓은 거 구입을 해서 저쪽에다가 넣어놨는데, 아무래도 또 넣어놓다 보니까 그냥 장식용 <laughs> 정도로만 되고요. 그 이후에는 작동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파워펑션도 너무 멀어서 손이 안 닿아. 하여튼 뭐 그런 걸 감안하셔가지고요, 그냥 일반적으로 아이들이 갖고 놀기에는 너무 크고 복잡할 수도 있다는 거 감안하셔서 참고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동으로 계속 움직이는 거야. 근데 위에서 떨어지면 계속 가. 그럼 저기까지 계속 가는 거야. 아무것도 없이. 그럼 여기서부터 기계가 끌고 올라가는 거야, 저 위까지. 근데 진짜 롤러코스터도 그래.
내가 1등!
구독 버튼을 누르시고, 누르신 분은 추천 버튼을 누르시고, 다 보신 분은 댓글을 달아주세요. <laughs>